들어와 안 잔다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이건 유튜브 각이야. 생일... 야, 그럼 다시 들어. <laughs> <누나가. 웃음> 아 찍고 있다고. 아, 빨리 찍고 있어. 찍다고 축하합니다. 아, 나와라. <laughs> 사랑하는 도윤지. 야, 우 야, 우 야, 이 야, 야, 다이다 야, 다 빨리 아, 열어봐 아, 로우텐션 플레이즈어 근데 해 거의 보아의 수준 내 생각엔 여기 침대 니누 자가어 같은데? <laughs> 오, 귀여운, 귀엽지 않아? 니 이거 사주는 알고 있었나? 나? 응? 그거 사어 내가 얘를 골라주... 골랐으니까 어, 내가 골라줬다니까 어? 뭐라? 어, 아, 난 이거 비밀로 사주는 줄알는데 <laughs> <살았는데? 웃음> 너네 너무 하나 도문제야 너는 너무 지금 력이 그리고 아까 신나 갔을 때 이거 입는 거 봤어? 아 뭐는 <laughs> 아니 베란다에 떡 타니던데? 설명해 그게 아니라 조예림이고데게잘어 <laughs> <온> <laughs> 제가 불렀어요. 근데 죄송입니다 하나 <laughs> 진짜 잘울려 <laughs> 괜찮은 데요 저기 혹시 이것도 한번 뜯어 봐 주실 수 있어요? 저 궁금하거든요. 네. 티티훈이 붙겠다. 이거 가 히트. 히트가 히트. 히트. 네 방. <목소리도> Thank mm -hmm. you 애들이 사줬다 베개랑 꽃을 사줬답니다 띠용 일로 다, 다, 다 찍을 때 배로 가야죠 한 번? 아니 아직 찍지는 마 하나 둘셋 하나 둘, 하나, 둘. <laughs> <그냥> 이렇게 <laughs> 야넌 트월킹 <왜> 해봤냐고 <laughs> 야조세리다조세리 <laughs> 야, 니, 네, 야, 니네 스포트라이트 받는다. 야, 조지. 야, 조지. <laughs> <laughs> <야, 조제. 웃음> <laughs> 마무리까지. <웃음> 아, 배아파 아, 아, 불빛. 아! <laughs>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최 토이스토리 김유진이 준 편지 아까 주면서 울지 말라고 했는데 눈물이 날것 같진 않고요 읽어볼게용 스티커! 스티커를 막 붙였어 여기는 이렇게, 이렇게 어피치 스티커 붙이고 여기는 글씨 HBD 이렇게 붙이고 여기는 제 생일 011을 붙였어요. 귀여운 것. 아쉽지만 눈물은 나지 않는 걸로. 다음 토이스토리. Birds, Birds. 아 조엘입니다. 딱 내용이 딱 내용이 두 애림 내용이야. 근데 애림이 그거 하나? 나 지금 로스쿨 보고 있어. 일단... 어떤 이도한 글씨다. <목소리> 벌선데 벌써라고 써가지고 오파라고 정정했어. <목소리> <목소리> 방학 때 복숭아 한 박스 따로 가야겠다. 김서희 글씨만큼 작은 편지 와 글씨 진짜 작아 김서희 너 요즘 집에 잘안 쥐라고 썼어 가가 어디 갔는데 안는 가지인데 안쥐 김서희 우리 언제 다시 집에 같이 가지 땡큐 그리고 이거는 정세연 플라로이드로 찍은 사진 잘 나왔죠? 애들이 선물해준옷디고 찍었죠 편지 리뷰 끝 너... 고마워!